야! 일 그만 못해? 어? 논다리가 뭐야, 논다리가. 아무리 동이 아버지가 논다고 하지만, 어? 야, 그리고 얘가 체격을 했지만, 어? 논다리란 뜻을 이해를 못해, 얘가. 어? 그래서 저기 한데, 이해하면 니네 어떻게 할 거야? 큰일 나잖아. 그치, 동이야.
논다리 나도 만다 임마. 니 임마 잠깐만 내 놀릴래. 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 내가 효자 될 낀데.
어? 종수 오빠다! 오빠!
왜?
오빠, 얘네들이 동이네 아빠 보고 자꾸 농담이고 놀리잖아, 어른한테.
그래?
어.
야! 네 어른한테 논다리라고 하면 돼? 그럴 땐 말이야, 따라해봐. 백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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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수!